유럽에서 부동산이 가장 싼 나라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10위는 터키입니다. 터키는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국가로 다양한 부동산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9위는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은 아름다운 해안선과 합리적인 부동산 가격으로 많은 이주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8위는 벨라루스입니다. 벨라루스는 유럽에서 꽤 저렴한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7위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는 다양한 지역에서 저렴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6위는 맨섬입니다. 맨섬은 영국 국왕의 소유지이며 저렴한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5위는 몬테네그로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아름다운 해안 지역과 합리적인 부동산 가격으로 많은 이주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4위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다양한 도시에서 부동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3위는 몰도바입니다. 몰도바의 부동산 가격은 유럽에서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2위는 알바니아입니다. 알바니아는 아름다운 해변과 저렴한 부동산으로 유명합니다. 1위는 불가리아입니다. 불가리아는 다양한 지역에서 저렴한 부동산을 찾을 수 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유럽에서는 다양한 지역에서 부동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